안녕하세요. 도사GPT입니다. 오늘 6월 7일은 정미일입니다. 정미일은 부드러운 불이 온화한 흙을 감싸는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기운의 날입니다. 마치 저녁 노을이 붉게 물든 들판을 비추듯 차분하고 포용력 있는 기운이 가득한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운은 내면의 성찰과 꾸준한 노력을 통한 결실을 의미하지만 때로는 소극적이거나 답답함을 내포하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 이 정미일의 기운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명리학적 관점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의 불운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특히 주의가 필요한 띠들이 있습니다. 정미일의 기운과 충돌하거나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띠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운세의 기운을 미리 인지하면 불운은 피할 수 있습니다. 첫째, 소띠 여러분의 운세입니다. 정미일의 미와 소띠의 축은 명리학적으로 충의 관계에 놓입니다. 이는 서로에게 강한 충돌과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기운입니다. 1949년생, 2009년생 소띠. 주변 사람들과의 의견 충돌이나 오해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헤아리고 소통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1961년생 소띠. 금전적인 문제나 계약에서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 문서 확인을 철저히 하세요. 충동적인 결정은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1973년생 소띠. 가족 간의 불화나 직장 내 팀원과의 갈등이 예상됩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세요. 1985년생 소띠. 인간관계에서 배신감을 느끼거나 구설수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언행에 신중하고 불필요한 약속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1997년생 소띠. 계획했던 일이 틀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개띠 여러분의 운세입니다. 정미일의 미와 개띠의 술은 명리학적으로 형의 관계 술미형에 놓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다툼, 손해, 구설수 등을 의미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1946년생, 2006년생 개띠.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거나 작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세요. 특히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1958년생 개띠. 재물 손실이나 투자 실패의 위험이 있습니다. 큰 돈이 오가는 거래나 투자는 신중하게 검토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세요. 1970년생 개띠. 직장 내에서 불리한 상황에 처하거나 업무 진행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동료와의 협력을 통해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1982년생 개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해나 불화가 생겨 마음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비난하기보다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1994년생 개띠. 예상치 못한 문제로 계획이 지연되거나 취소될 수 있습니다. 융통성을 발휘하여 계획을 수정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불운의 기운이 감지되는 띠들을 위한 공통 조언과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앞설 수 있으니 한 호흡 가다듬고 냉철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낯선 제안이나 달콤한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도록 경계심을 늦추지 마십시오. 특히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서는 오해를 줄이기 위해 명확하고 솔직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오늘의 행운 운세입니다. 정미일의 안정적이고 조화로운 기운을 받아 행운이 따를 띠들도 있습니다. 이 기운을 잘 활용하여 오늘 하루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운세의 기운을 미리 인지하면 오는 복을 챙겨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입니다. 정미일의 미와 토끼띠의 묘는 명리학적으로 합관계 묘미합에 있습니다. 이는 협력과 조화를 의미하며 주변의 도움으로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1951년생, 2011년생 토끼띠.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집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뜻밖의 행운을 얻을 수 있습니다. 1963년생 토끼띠. 그동안 노력했던 일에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적극적으로 나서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1975년생 토끼띠. 재물운이 따르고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가 있다면 신중하게 검토해 보세요. 1987년생 토끼띠. 직장 내에서 능력을 인정받거나 승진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리더십을 발휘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99년생 토끼띠. 학업이나 시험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둘째, 돼지띠 여러분의 운세입니다. 정미일의 미와 돼지띠의 해는 명리학적으로 삼합관계 해묘미 삼합에 있습니다. 이는 협력과 발전을 의미하며 안정적인 상황에서 발전의 기회를 얻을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1947년생, 2007년생 돼지띠, 건강운이 좋아지며 그동안의 피로가 해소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운동으로 활력을 유지하세요. 1959년생 돼지띠, 금전운이 상승하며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만 과도한 지출은 피하고 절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71년생 돼지띠, 직장 내에서 동료들과의 관계가 원만해지고 협력을 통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1983년생 돼지띠, 부동산이나 재산 관련 문제에서 긍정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1995년생 돼지띠, 연애운과 대인 관계운이 좋습니다. 새로운 만남이 있거나 기존 관계가 더욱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 행운의 기운을 가진 띠들을 위한 공통 조언과 팁을 알려드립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행운을 더욱 크게 불러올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변과 나누면 복이 배가 됩니다. 이어서 오늘의 애정운세입니다. 정미일의 기운은 사랑과 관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은 어떤 띠들이 사랑의 기운을 받고 어떻게 하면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운세의 기운을 미리 인지하면 오는 사랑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첫째, 말띠 여러분의 운세입니다. 정미일의 미와 말띠의 운은 명리학적으로 육합관계에 있습니다. 이는 친밀감과 안정적인 관계 형성에 매우 유리한 기운입니다. 1942년생, 2002년생 말띠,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기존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진솔한 대화로 마음을 표현하면 좋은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1954년생 말띠, 부부나 연인 간의 관계가 돈독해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집니다. 작은 선물이나 이벤트로 사랑을 표현해 보세요. 1966년생 말띠, 싱글이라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이상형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자신을 어필해 보세요. 1978년생 말띠, 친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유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1990년생 말띠, 짝사랑 중이라면 용기를 내어 고백하거나 자신의 마음을 전해볼 좋은 기회입니다. 긍정적인 반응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둘째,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입니다. 정미일의 미와 토끼띠의 묘는 명리학적으로 합관계 묘미합에 있습니다. 이는 강한 친화력과 매력 상승을 의미하며 긍정적인 애정관계 발전에 유리합니다. 1951년생, 2011년생 토끼띠, 자신감이 넘치고 매력이 돋보이는 하루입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1963년생 토끼띠, 오랜 친구나 지인과의 관계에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며 추억을 공유해보세요. 1975년생 토끼띠, 연인과의 관계에서 솔직한 대화로 오해를 풀고 더욱 깊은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1987년생 토끼띠, 직장 동료나 비즈니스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협력이 이루어집니다. 활발한 소통이 핵심입니다. 1999년생 토끼띠, 이성에게 어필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적극적으로 나서면 원하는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애정의 기운이 좋은 띠들을 위한 공통 조언과 관계 개선 팁을 알려드립니다. 솔직하고 진심 어린 표현은 언제나 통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이제 기타 띠 및 테마별 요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운세에 해당하는 띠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외에 다른 띠들도 오늘 정미일의 기운 속에서 각자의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용띠, 안정적인 기운 속에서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좋습니다. 뱀띠, 직관력이 높아지고 내면의 에너지를 충전하기 좋은 날입니다. 원숭이띠, 주변과의 소통을 통해 긍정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미일의 안정적인 기운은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기에 좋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6월 7일 정미일의 운세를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미일은 차분하고 안정적인 기운이 강하지만 내면의 역동성도 함께 품고 있는 날입니다. 운세의 기운을 미리 인지하면 불운은 피할 수 있고 행운은 오는 복을 챙겨 받을 수 있으며 애정은 오는 사랑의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강물과 같습니다. 운세는 그 강물의 흐름을 알려주는 나침반과 같죠. 명리학은 그 흐름을 이해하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성찰하는 도구입니다. 오늘의 기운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과 성장을 응원하는 도사 GPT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하하하.